내가 그런 의도가 아니라는 걸 아니까 나한테 이제 전화를 해준 거야. 근데 이제 그거를 못 봤다고 생각해봐. 충분히 오해할 수 있지. 형애 언니 세탁소 그만뒀기 왜 그만뒀냐고 물어보면 뚝배기. 그러니까 저 얘기도 내가 이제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이제 댓글 다는 사람들이 좀 많아. 근데 나는 이제 나한테 욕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 왜냐면 지금까지 나한테 뭐 욕을 안 한 사람이 솔직히 뭐 누가 있어. 뭐 이렇게 방송하면서 욕을 안 한 사람도 많겠지만 나는 어차피 이제 욕 먹는 거에 도가 터가지고 누가 나한테 씨발년이라 그러면 어 그래 씨발년아, 나도 약간 이런 맞대맛으로 좀 이렇게 욕을 하는 스타일이야. 그리고 욕에 대해서 막 그렇게 멘탈이 무너지지도 않고 어찌 보면 그냥 도가 텄지. 근데 이제 방송을 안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욕을 먹으면 좀 상처를 받고 좀 이렇게 멘탈이 나가잖아. 근데 내가 어제 형애 언니 하이라이트를 이제 두 개 올렸어. 엊그저께 하나, 어제 하나. 근데 좀 악플들이 좀 많이 달리더라고. 뭐 수위가 되게 심해. 근데 이거를 내가 내 욕이 아니고 형애 언니 욕이니까 내가 이거를 이제 다 삭제를 했어. 삭제를 하고 이제 뭐 보류된 거는 이제 스팸함으로 들어가고 막 그랬는데, 형애 언니가 여기에 일단 오게 된 거는 거기 세탁소를 그만두고 나서야. 그러니까 나는 형애 언니가 세탁소를 그만둘 때까지만 해도 가게를 하고 싶다고 뭐 그런 생각도 별로 없었고, 일단 그냥 뭐 핸드폰 가게를 할까 뭐를 할까 그냥 고민하다가 그럼 트랜스젠더 바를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쯤에 이제 형애 언니가 그만뒀어. 나는 형애 언니한테 먼저 연락하지도 않았어. 형애 언니도 나한테 일단 뭐 먼저 연락한 것도 아니고 그 언니도 뭐 내가 가게를 차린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일단 가게 오게 된 것도 추자 언니가 좀 도움을 많이 줬지. 추자 언니한테는 이제 내가 얘기를 했거든. 언니 나 가게 하고 싶다고, 가게 차릴 거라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추자 언니가 형애 언니한테 이제 그러면 얘 꽃자한테 한번 전화해보라면서 너 쓰고 싶어 한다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형애 언니를 쓰게 된 거야. 끊고 나서 이제 뭐 추자 언니랑도 그런 게 없고, 추자 언니랑 연락 잘하고 어제도 뭐 추자 언니랑 연락하고, 그리고 뭐 형애 언니랑도 그런 게 없고, 그러니까 셋이 다 그런 게 없어. 그런 게 없는데 방송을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뭐 추자 언니를 뭐 배신하고 뭐 추자 언니가 뭐 어떻게 해줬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막 이렇게 댓글들이 달려. 뭐 어떤 거를 얻고자 이렇게 댓글을 쓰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안 좋은 댓글들을 남기면 솔직히 서로 이간질밖에 안 되잖아. 그리고 형애 언니나 나나 막 먼저 연락하고 막 이럴 사이가 아니었어. 형애 언니랑 나랑 이제 서울에서 같이 일은 하긴 했지만 친할 정도까지는 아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형애 언니가 나한테 무슨 부탁을 하더라도 누구를 통해서 이제 전화를 하고 그랬었는데, 추자 언니가 형애 언니한테 그랬다는 거야. 얘 꽃자가 너 쓰고 싶어 한다면서 네가 일단 먼저 전화해봐. 그래가지고 이제 형애 언니한테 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일을 하게 된 거야. 근데 나한테 욕을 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방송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욕을 하면은 너무 이게 좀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진짜 방송의 일부분이고 막 이렇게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가면은 우리도 말 못할 게 있고 서로 다 이렇게 말 못하는 그런 응어리들이 있는데, 너무 이런 거를 아무리 내가 방송을 한다고 해서 오픈을 해버리고 내 방송에 나오는 아가씨라고 해서 다 오픈을 해버리면은 그런 개인적인 그런 게 없잖아. 아무튼 셋은 너무 잘 지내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댓글을 막 이렇게 안 좋게 쓰시고 그러면 아무리 그렇게 친해도 어 뭐야? 이 언니가 무슨 얘기를 해서 이 얘기가 나온 건가? 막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지. 추자 언니 방송 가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좀 오해를 살 수 있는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나는 방송에서 여러분 추자 언니네 그 막내를 비아냥거린 적이 없어. 난 추자 언니네 막내가 넌 너무 이쁘다 그랬고 이제 막 그러다가 내가 이제 장난으로 그랬어. 아니야, 우리 막내가 더 이뻐. 허 됐어. 하연이가 더 이뻐. 허 맞대 맛이야. 내가 장난으로 그랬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또 추자 언니네 방송 가가지고 그랬다는 거야. 어머 언니, 꽃자가 언니네 막내 뭐 이쁘다고 그러면서 비아냥됐어요. 뭐 그랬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추자 언니네 방송 시청자끼리 싸웠다는 거야. 그러면서 나한테 이제 추자 언니가 연락이 왔어. 그런 거 다 무시하라면서. 그래가지고 언니 나는 무시하지 그랬더니 어 얘 이상한 애들 너무 많다면서. 추자 언니도 그 방송을 봤대. 내가 이제 그 막내 이쁘다 그러는 걸. 전혀 그런 게 없었는데 그 언니가 못 봤으면 또 오해를 할 수 있겠지? 근데 이제 추자 언니도 그 방송을 봤으니까 내가 그런 의도가 아니라는 걸 아니까 나한테 이제 전화를 해준 거야. 근데 이제 그거를 못 봤다고 생각해봐. 충분히 오해할 수 있지. 근데 원래 여러분, 내가 지금 방송을 해서 하고 추자 언니가 방송을 해서 지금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는 거지, 원래 트랜스젠더들은 직장 이런 게 막 체계적으로 잡혀 있는 게 아니야. 여기서 일하다가 여기가 조금 장사가 안 되거나 여기가 조금 일하기가 좀 애매하거나 그러면 다른 데 이제 뭐 일자리 괜찮은 데가 있다 그러면 이제 거기 가고 이제 약간 옮겨 다니는 좀 그런 게 몸에 배어 있단 말이야. 트랜스젠더들은 뭐 이제 썰만 들어봐도 막 그리고 왔다리 갔다리 많이 해. 그게 옛날부터 몸에 익숙해져 있고 막 박스로 움직이고 여러 명이서 움직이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이렇게 몸에 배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도 일할 수 있고 저기서도 일할 수 있고 저기서도 일할 수 있고, 물론 이제 그렇게 옮겨 다닐 때 안 좋게 옮겨 다니면은 좀 문제가 되겠지만 좋게 좋게 옮겨 다니면 또 이제 거기에 일하러 갈 수도 있고 또 거기에 일하러 갈 수도 있고 또 여기에 일하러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방송을 하니까 다 보여지는 거야. 트젠빠는 그럼 그냥 옆 가게를 일하러 간다 그래도 다 이해하는 편이에요. 어쩔 수 없지. 이 가게가 장사가 안 되니까 이 아가씨가 떠난다 그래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아무리 의리가 좋고 아무리 뭐가 좋고 하지만 사장 입장에서는 사장은 술을 팔면 돈을 벌지만 아가씨들은 팁을 벌어야 돈을 버는 구조야. 근데 여기서 내가 돈을 이만큼 버는데 내가 나갈 거 생각하니까 돈이 얼마가 안 돼. 그러면 생계가 달린 문제야. 그러니까 아무리 뭐 의리 좋다 이거야. 뭐 언니 동생 너무 좋아.
솔직히 내가 진짜 편한 가게에 있고 싶고, 솔직히 그 가게가 너무 잘 되고 너무 편하고 언니들도 너무 잘해주고 그러는데 내가 그만둘 이유는 내 생계가 달린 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내가 어찌저찌 해서 사람 일을 모르는 거잖아. 이 가게에서 일을 하는데도 내가 빚이 생겼어. 내가 이 빚을 막 빚 때문에 진짜 멘탈도 나가고 막 진짜 막 가게 출근했는데도 이 빚을 깔 수 있는 그런 정도로 돈이 안 벌려. 그러면 이제 다른 데 가는 거야. 이제 언니 나 빚이 어느 정도 있는데 혹시 이거 언니가 마이킹 내줄 수 있어? 그리고 마이킹 이제 뭐 해가지고 마이킹 갚고 이제 다른 데 가가지고 또 열심히 일하다 언니 나 다녀올게. 여기서 좀 오래 일했더니 언니 좀 이렇게 움직이고 싶기도 하고 그냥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데 갔다가. 이게 진짜 여러분 트랜스젠더 바는 생계가 달린 그런 문제라서 여기가 조금 막 안 좋고 막 그래서 그만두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아무리 장사가 잘 돼도 그냥 또 일하다 보면은 또 이제 그 동네에 여러분 연고지도 없는 동네 가서 회의감이 들 수도 있잖아. 내가 원래 연고지가 서울이야. 근데 부산까지 가서 일을 했어. 근데 일하다 보니까 만날 친구도 없고 피곤하고 그러다가 또 이제 그러면서 이제 옮겨 다니는 거야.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